안녕하십니까, BYD 이동근 대리입니다. 드디어 저희 전시장에도 시라이언 세븐이 들어왔습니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시라이언 세븐 모델 오로라 화이트 컬러입니다. 후륜 모델로 들어왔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라이트, 이게 데이라이트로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확실히 압도적인 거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폭이 좀 넓어가지고 역시 모델 Y의 그 대항마로 불리울만 하네요. 진짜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거의 뭐 포르쉐랑 비슷하게 나오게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한 번씩 쫙 보여드릴게요. 음, 이것도 팝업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팝업. 뒤에도 이런 식으로 쿠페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밑으로 살짝 내려가져 있어요. 하지만 실내 공간은 정말 넓습니다. 그 실내 공간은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뒤에 라이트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물방울 모양이 되어 있는 것처럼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스포일러가 짤막하게 들어가져 있는데 이것도 아주 귀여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음. 너무 이쁘게 잘 나오지 않았나요? 화이트 컬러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화이트 컬러. 이야, 휠이 타이어가 십구 인치로 해서 이제 콘티넨탈로 들어와 있습니다. 네, 오로라 화이트. 오로라 화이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게 되면은 펄이 조금씩 들어가 있어요. 펄. 네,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펄이 살짝씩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번 이 부분은 전시장 오셔서 한번 직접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구월 팔일 가격 공개도 완료가 됐고 모든 분들이 지금 이 시라이언 세븐을 보시기 위해서 많이 방문을 하고 계신데 지금 아니면 촬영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들으셨나요? 이거 오픈할 때 소리 들으셨나요? 엄청나게 묵직하게 탁 하고 열리는데, 이야, 정말 괜찮네요. 그리고 지금 옆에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문짝이 두꺼워요. 이렇게 두꺼워야지 안전합니다, 고객님. 네, 이렇게 문짝이 두껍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여는 거예요. 이거는 아토 쓰리랑 같은 느낌으로 여시는 건데 좀 더 많이 고급스러워졌죠? 네. 이야, 실내 공간 진짜 너무 잘 빠졌네요, 실내. 지금 이 가죽이 나파 가죽이 아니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거의 뭐 나파 가죽이랑 흡사한 재질을 가지고 있고 착좌감이 너무 좋습니다. 착좌감이. 한번 앉아볼게요. 이야, 앉았는데 착좌감이 너무 좋아요. 거의 뭐 소파 같은 느낌이에요. 소파 같은 느낌. 그리고 허리를 잡아주는 그런 버킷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도 디자인이 이렇게 마감이 라운드 형태로 되어 있어요. 라운드 형태로. 그래서 뭔가 차를 감싸주고 제가 이 차 안에 딱 이렇게 꼭 맞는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네, 계기판 아주 크고 넓네요. 일체형으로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더 넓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그리고 짜자자, 드디어 십오 점 칠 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왔습니다. 원래 이제 해외에서는 이게 돌아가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는 인증을 돌아가는 걸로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고정형으로 나왔고요. 십오 점 칠 인치이기 때문에 확실히 시인성도 확실히 너무 더 좋아졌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퀄컴이라고 하는 그런 반도체가 들어갔는데 화질이 미쳤습니다. 예. 화질이 너무 이쁘고요. 와, 화질 진짜 이쁘네요. 어? Surround view 한번 봐볼까요? Surround view 괜찮을 것 같은데. 음, Surround view. Surround view 모니터. 이야. <laughs> 보이시나요? 엄청나게 널찍하기 때문에 이 사각지대를 그냥 다 보여줍니다. 이 사각지대를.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옆에 이렇게 around view도 같이 나와 있는데, 야, around view도 너무 스크롤 할 때마다 너무 좋네요, 진짜. 이야, 너무 이쁜데요? 차량도 이렇게 딱 나오고 너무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저희 투명으로 보이게끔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투명으로도 가능합니다. 네, 투명으로도 가능하고 양 사이드. 이야, 확실히 더 좋네요. 네. 이렇게 투명으로도 볼 수 있다. 네. 오, 투명으로도 됩니다. 신기하네요. <laughs> 투명. 이야. <laughs> 네, 이런 식으로 surround view도 더 향상된 surround view를 보여주고 있고요. 유아이도 좀 다릅니다. 칠이랑 아트 쓰리랑 좀 다르게 이렇게 들어가 주셔야지 여기에 어플들이 나와 있어요. 음, 지금 얘는 유튜브하고 다 돼요. 이렇게 화면 분할도 가능하고요. 모든 창문 닫기. 이야. Hi 비와이디.
대기 중입니다.
모든 창문 내려줘.
좋습니다.
이야, 이렇게 음성인식도 너무 잘 되네요. 예, 음성인식도 너무 잘 되고, 음, 이렇게 눌러서 하실 수도 있고요. 음, 이렇게 위아래로 밀어서, 오, 반만 닫고 싶다, 이런 식으로 반만. 오, 손으로도 이렇게 스크롤해서 조절이 가능하네요. 오른쪽 조수석이죠. 여긴 다 닫고 싶고, 여기는 살짝 반만 닫고 싶고. 이야, 진짜 신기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다 가능하고요. 통풍. 아, 여기서 말하는 통풍은 시트 통풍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문을 조금만 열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통풍이에요. 이야, 진짜 너무 좋네요. 예, 확실히 여기 가운데도 지금 기어가 없어요. 해외에서 나와 있는 걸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크리스탈 기어봉이 있는데, 기어는 이렇게 칼럼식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공간을 좀 더 넓, 넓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어, 확실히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칼럼식 기어도 괜찮은 것 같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핸드폰 충전을 할 수 있는 오십 와트를 지원해 주네요. 와, 오십 와트 정말 대박입니다. 오십 와트를 지원해 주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카드키를 두실 수 있는, 또는 뭐 다른 것들을 두실 수 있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재질이 살짝 스웨이드 재질이기 때문에 어, 핸드폰이 밀리거나 이러지 않아요. 그냥 딱 두시면은 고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에어컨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손으로 수동으로 직접 해주실 수 있는 거예요. 실모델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로 이제 해주셔야 되는데, 어, 이게 디스플레이로 하다 보니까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저희가 원하는 곳에 이렇게 하기가 조금 어려웠는데, 지금은 이게 수동으로 나왔기 때문에, 예, 시라이언 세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 손으로 이렇게 이동해 주시는 게 더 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내비게이션도 진짜 넓네요. 어, 이거 넓은데 가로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어렵지 않나요? 하시게 되는데, 어, 굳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늘려가지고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 상당히 넓기 때문에, 어, 보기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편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다른 거 이제 보실 수도 있고, 그렇게 이용이 가능하시다. 거의 애플 카플레이라던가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하시겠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둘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해서 이용을 해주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경고도 상당히 높다. 지금 이게 sunshade가 안 닫혀 있는 건데, 지금 여기 보시면 얘도 글라스 루프로 되어 있어요. 글라스 루프. 네, 이렇게 글라스 루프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sunshade를 얘는 닫을 수가 있습니다. 네, 시일에서는 sunshade가 없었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께서 머리가 뜨거우실 수도 있다 하셨는데, 이 차량은 글라스 루프이면서 은도금도 처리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sunshade도 닫힙니다.
네, 그래서 머리가 뜨거울 일이 없다라는 점. 네, 이렇게 sunshade가 달려서 나옵니다. 크, 정말 좋지 않나요? 전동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고도 상당히 높게 설정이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딱 타셨을 때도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뒤에도 이렇게 개방감이 엄청나요. 개방감이 크, 정말 좋네요. 그러면 이제 핸들 보여드릴게요. 핸들 같은 경우도 이번에 새로 나오는 그런 최신 버전으로 나왔어요. 핸들이. 예, 이런 식으로 최신 버전으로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우면서 이렇게 D컷 핸들, 네, 밑에도 이렇게 D컷으로 나와 있어서 음, 내리시기에도 엄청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알칸타라는 아니고요. 뭔가 느낌이 그 조금 고급스러워요. 예, 가죽은 아닌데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재질 자체가 뭔가 가죽은 아닌데 고급스러움이 같이 묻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티치도 엄청 신경을 써서 한 땀 한 땀 다 박아 놓은 것 같습니다. 네, 엄청나게 고르게 이렇게 스티치가 들어가져 있어요. 뒷좌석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뒷좌석. 네, 뒷좌석. 와, 진짜 보이시나요? 뒷좌석? 엄청나게 넓어요. 네, 보이시나요? 실내 공간감 미쳤습니다. 네, 엄청나요. 지금 이게 또 기울이기가 뒤에까지 recline이 어느 정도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기울이기가 이렇게 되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정말 편안하게 카메라를 켜도 정말 편안하게 이렇게 촬영이 가능합니다. 글라스 루프이기 때문에 시인성이 정말 끝내줍니다. 그리고 무릎 공간, 네, 이 정도나 나와요. 거의 손, 손 한 뼘보다 더 나오기 때문에 진짜 여기 미쳤습니다. 무릎 공간은. 이야, 진짜 전기차이기 때문에 이 플랫폼 삼 점 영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감을 더 크게 느끼실 수 있다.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많이 이야기하시는 게 차량이 밖에서 봤을 때는 작아 보인다라고 하시지만 직접 타보셔야 됩니다. 시라이언 세븐은 뒷좌석 뒤-, 직접 타보셔야 돼요. 지금 이거 보세요. 지금 공간이 엄청나요. 지금 머리가, 와, 전고도 괜찮고요. 그리고 딱 봤을 때 뭔가 이렇게 시야가 가리는 게 없어요. 너무 좋네요. 이 차량은 지금 이브이파이브랑 비교를 하시더라도 정말 공간감이 높습니다. 모델 Y랑 거의 같은 급처럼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릎도 엄청나게 공간감이 좋다라는 점. <laughs> 이야. 네, 무릎 공간감 너무 좋고요. 그리고 드디어 이 열에도 열선 시트가 켜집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열선 시트를 따로따로 다 켜실 수가 있고, 그리고 Hi 비와이디
듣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켜줘.
알겠습니다. 시트 난방을 켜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뒷좌석에서도 이야기를 했고요. 열선 시트를 켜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열선 시트가 켜져 있습니다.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뒷공간에서도 열선 시트를 켤 수가 있다는 점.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간단하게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트렁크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상당히 넓게 빠졌거든요. 예, 아토쓰리라던가 이런 차량들보다는 훨씬 더 넓게 빠졌고, 실 같은 경우는 여기가 막혀져 있기 때문에 뭔가 물건 넣기가 좀 불편했지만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다 뚫려 있어요. 그래서 에스유브이의 그런 느낌을 확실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건을 넣고 빼기가 훨씬 좋다. 그리고 골프백이 들어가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골프백 가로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서 충분히 하나 들어가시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히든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여기 히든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보스턴백이라던가 신발류 넣어주실 수가 있고요. 음, 정말 넓네요. 네, 트렁크 사이즈 너무 좋아요. 공간감도 공간감이지만 이 열 시트도 너무 좋고 착좌감도 너무 좋고 트렁크도 너무 잘 빠졌어요. 와, 진짜 너무 좋네요. 프렁크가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프렁크 공간 보이시나요? 프렁크 엄청나게 또 넓게 빠져 있기 때문에 깊이감도 상당합니다. 지금 제 핸드폰을 넣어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제 핸드폰, 음, 아이폰이고요. 자, 이 정도. 네, 이 정도입니다. 아이폰이 이 정도인데 이렇게 하면은 조금 공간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폭이, 아니, 폭도 폭이지만 깊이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오십팔 리터 상당히 좋게 빠져 있습니다. BYD Sealion7 이렇게 전시차 저희 전시장에 도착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제가 시라이언 세븐 관련해 가지고 이제 십삼 일, 십사 일 날 시승 행사가 있어요. 어, 제가 먼저 시승을 하면서 고객님들께 어떤 승차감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차량 같은 경우는 가격이 사천사백구십만 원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조금이 이제 나올 예정인데 보조금은 아직 확정이 되지 않았어요. 대략적으로 이백오십만 원대 정도로 해서 보조금 책정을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네, 이건 확실한 건 아니지만 제 생각이에요. 이백오십만 원대로 나오게 되면은 사천만 원 초반대에 충분히 구매 가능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라이언 세븐 보고 싶으시면은 언제든지, 예, 분당 지점에 이렇게 시라이언 세븐이 들어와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주 상담을 잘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고객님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간략하게 한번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그럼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이동근 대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